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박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봉농원 대표님.
예.
잠깐만 이거 좀 먼저 보고.
아, 아.
어, 이거 너무 좋아서. 야, 봉농원. 진짜 멋있어요?
제가 좀 닮았습니까?
이거 닮았어요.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영상 하나.
예, 여기 현대백화점에서도 떼가요.
예.
이제 딸기 팔 때.
아, 현대백화점에서.
백화점, 백화점에서도, 예, 찍었고, 이게, 예, 명인 딸기 딸기 테마파크 한번
아, 이거 가져가가지고 거기서 앞에 놓고. 어, 이동식으로 하면 좋네요. 어, 봉농원 딸기 테마파크.
음.
어, 저기 위에 봉농원 딸기 테마, 테마파크네요.
예.
테마파크. 여기에 이제 방송에도 많이 나왔죠?
방송에 뭐, 열 번 이상 나갔지요.
열 번 이상. 그래서 이제 계속 사람들 와서 영상 보고 여섯 시 내 고향부터 해가지고.
지금, 인간극장에도 지금 하작하는 거예요.
인간극장.
집사람이 안 하게 하고 지금 꼭 나가야 되는데 이 집사람이 안 나가.
제가 봐서 인간극장 꼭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일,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인간극장 가면.
나가봐 좋지.
예. 자.
자, 우리가 박사님 오셨네. 인사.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는 이제 아, 요 청년들 먼저 소개할까?
예. 예, 예, 예.
요 청년들은 이제 그 장기 청년농 해가지고 우리 집에서 지금 육 개월 정도, 예, 육백 시간 지금 실습하고 뭐 교육받고 이러면서 이제 딸기 농부로 키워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육 개월, 육 개월을, 어, 교육받고, 딸기 농부로, 딸, 딸기, 할만 할 것 같아요?
네, 네.
어떨 것 같아요?
예, 열심히 해야죠.
<laughs> 어. 자, 그럼 여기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로컬 푸드라고, 예, 그 창에 제가 좀 친한 농부들, 예, 뭐 농산물 그래서 이제 가공품으로 팔아드리고 있고, 또 뭐 요 공간, 봉다방 해놨잖아요.
네. 아, 친한 농부들. 아, 농사 팔아드리고 있고. 네. 봉다방. 어.
백종원의 백다방이 있듯이
<laughs> 그, 그, 그 먼저 한 거예요, 나중에? 백다방 먼저 한 거예요, 나중에 한 거예요?
제가 뒤에 했을걸요. 삼 년, 삼 년, 삼 년인가 사 년인가 됐으니까.
뒤에 했어요? 삼 년 됐어요, 지금? 아, 사 년 됐어요. 그 먼저 하셨네.
예, 여기서 이제, 아니, 내 딸이 아마 여기서 이제 딸기 커피, 딸기 빵으로 여기서, 예.
어. 딸기 커피. 아, 딸기 커피가 돼요?
이제 이름을 그래 짓는 거지.
아니, 근데 커피, 지난번에 보니까, 들깨 커피 보니까 아주 괜찮더라고요.
네네. 딸기 맥주도 지금 만들려고 수제 맥주도 좀 하려고 하고, 얼마든지 이제 뭐 만들어내야지.
딸기 맥주 만들려고 하고 있고, 수제 맥주 형태로 해서. 예, 만들어내야지. 나중에 저 캠핑장에서 맥주, 수제 맥주 그, 어, 그거 괜찮겠네요.
그렇죠. 수제 맥주 딸기 하려고. 예, 예.
어. 그럼 여기가 이제 봉다방 해가지고 공간을 꾸며놨고,
예, 앞에 다 되겠죠.
아, 카, 카페가 되겠네요.
네, 카페. 예.
예, 여기 보니까, 오, 너무 멋져요. 최고 농업기술 명인.
아, 네.
예, 아니, 한번, 한번 만져봐도 돼요?
제가, 예, 제가, 제가 가진 타이틀 중에서 단연 나는 이 타이틀을 제일로 값어치 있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네. 음. 제일 크죠. 어. 어차피 농업 쪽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생산의 명인이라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딸기 명인 이제 일 호.
예, 일 호, 아, 딸기명 일 호.
지금도 뭐 두, 두 명밖에 없지만은 가장 소중한 타이틀이고, 요거는 이제 마이스터, 예, 딸기 대학 사 년 댕기고, 이제 필기 이론 다 통과해가지고 일 기로 제가 또 마이스터, 딸기 마이스터가 되었고, 요거는 이제 농정원에서 현장 실습 농장 더블유피엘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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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장
어. 네. 소중, 가장 소중하죠. 어. 음. 아, 마이스터 인증받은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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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현장에 와서 배울 수 있는 실습 농장 형태로 해가지고 하고 있고,
신지식 농업인.
신지식 농업인도 받았고, 여기에 또 거창군 <laughs> 어, 농업인 대상.
그 창에서 또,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외부에서 인정을 많이 받고 그러지만 지역에서 인정받는 게 참 어렵잖아요. 근데 그 지역에서 봤을 때 동네에서 원래 <laughs> 그런데 그 거창에 이건 어차피 신기술 확산 딸기 부분에 있어서 확산했던 걸 가지고 그랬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명인 받았던 거 이렇게 쭉 정리가 되어 있네요.
그렇죠. 맞아요. 자기 동네에서 인정받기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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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에 있는 공간에서는 지금 딸기에 관한, 아까 보니까 여기에 이게 뭐 봉농원 해가지고 딸기, 어, 캐릭터라든지 뭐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네.
여기 뭐 딸기에 대한 거 여기 파는 거예요, 여기서?
예, 예, 예. 이제 우리가 어떤 좀 만드는데, 수제로 만드는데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이 수부가 있었는데, 뭐 갖다 놓으면 팔려요.
음. 네.
사람이 오면 <laughs> 팔려요.
갖다 오면 팔려요. 어, 제가, 네.
많이, 많이는 안 팔리도 갖다 놓으면 저 딸기 옷이나 저런 거 있잖아요.
딸기, 그렇죠.
예, 어디 또 땡기다가 여행 땡기다가 막 사다 놓으면 팔려요.
예. 사다 팔려요? 저도 이게 한번 이, 그, 보고 입어보고 싶은 게 <laughs> 딸기 옷. 어, 대표님 두 분이서 이렇게 딸기 옷 하고 하는 거 보면, 여기, 어, 이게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어,
이것도 나름 딸기인데, 이것도 딸기인데, 이게 좀 <laughs> 이처럼 보여가지고.
딸기. 어, 제가 그 예전에 유럽을 갔을 때, 유럽을 우리 뭐 육 차 산업 그런 이야기 하지만 유럽에 가가지고 가서 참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농업 연관 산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업 그 유럽 치즈라든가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뭘 같이 넣냐면 그, 그 낙농이라든가 말을 타는 거라든지 말과 관련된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안장 뭐 이런 것들을 기념품으로 이렇게 많이 사가는 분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오.
안 그래도 이제 제 얼굴 캡처가지고 이제 열쇠, 열쇠고리부터 해가지고 많은 상품을 만들려고 계획.
네. 열쇠고리부터. 네. 오면 이제 사람들이 와서 기념품을 이 정도 하나 정도는 사가는 구조를 만들어가면 좋겠다.
괜찮아요? 네. 오늘 찍을 때 이거 입고 할까요? <laughs> 멋있어요?
이거 잘 어울린대.
자, 우리 옆에 우리 김희순 대표님, 어, 우리 사모님. 실질적으로 우리 대표님은 일을 벌리는 스타일이고 여기는 걷어들이는 스타일. <laughs> 안에서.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가가지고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따 인터뷰하면서 뭐 하도록 하고요. 자, 음, 안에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딸기 박물관.
예, 예.
딸기 박물관이네요.
이건 이제 아마 딸기 박물관이라고는 제가 개인적으로 해놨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요거밖에 없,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처음 여기 농장을 방문했을 때 그때가 이제 해바라기 마케팅하고, 예, 그 전에 이천팔 년, 칠 년, 뭐 구 년 정도에 왔을 것 같은데 그때 우리 대표님께서 나 기억나요.
그게 그 전에 있었어요. 예, 예,
뭐라 그랬냐면 여기에는 사과 같은 사과에 유명한 사과에 대한 것만 많이 하지 딸기에 대한 건 없다고. 내 꿈이 앞으로의 방향성이 딸기 테마파크, 딸기 박물관 짓는 거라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페이스북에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리고 만들고 하는 과정이 보였더라고요.
예.
참 이게 이 공간이 어 제가 요즘 많이 다녀보면 느끼는 게 그 여러 농가들을 가서 그동안 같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해왔던 분들 보니까 꿈을 말, 말하면 꿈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아마 이 공간이 그런 공간이 아닐까. 그럼 여기에서 딸기에 대한 이야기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요거 제가 십몇 년 전부터 딸, 한 이십 년 전부터 딸기 교육을 지금도 수료증으로 치면 한 오천 시간이 넘을 거예요.
네. 네, 오천 시간 정도.
교육받은 시간이.
네.
계속 교육받고, 이제 외국 가서도 교육받고 수료증도 외국 가서도 받아오면서, 어, 왜 딸기가 이렇게 산업이 큰데 농산물로서 박물관 하나 없지, 이렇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아, 나중에 내가 꼭 딸기 박물관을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네. 박물관 없지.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이제 뭐, 금전적으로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이제 뭐 사진으로만 이렇게 붙여놨는데, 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설명을 하면 또 듣는 사람들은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보니까 진주에서도 시장님이 공문을 이제 보내가지고, 어, 거창에 박물관이 있다 하면서 한번 얼마 전에 왔었어요.
네.
진주 시장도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이런 게 밀양이나, 아니, 밀양, 밀양이, 밀양이 십이 지역이죠.
네네, 시외죠.
밀양이나 논산이나 진주에 있어야 사실.
예. 원래 맞죠.
맞죠. 그, 그 지역에 거의 천억대, 천억대를 딸기로 생산하는 동네에서 이런 걸 해놔야지.
그렇죠. 어. 예.
우리 거창이 아마 전국에서 면적이 아홉 번째거든요.
아홉 번째. 어.
아홉 번째 면적에서 이런 걸 개인적으로 어, 갖고 있는데, 이건 누군가가 기관에서 정말 딸기 산업이 좀 나중에 기록해놨는데 얼마나 지금 우리나라에서 크게 미치는지, 과채류, 과일 채소 중에서는 매출이 제일 큰 거예요.
네. 매출이 제일 크고.
사과, 귤보다도 훨씬 더 커요. 조금 더 큰 거 아니고.
네네.
이렇게 이제 뭐 십 년 만에 막 급성장한 이런 그 작물을 너무 아무도 그냥 좋아만 하지 기록이 없어요.
네. 예. 기록이 없어요. 예.
굉장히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돼서 실질적으로.
음.
나는 장 백 년, 백 년 했는데 실질적으로 백 년도 안 됐어요.
음. 네.
여기 있는데 한번 잠깐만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만요.
네. 어, 딸기 역사.
네, 여기 보면 내가 이 역사를 찾기 위해서 막 책을 많이 뒤지다가, 근데 민, 민간인으로 입으로 입으로 전해, 전내려오는 거는 밀양 삼랑진이 딸기 시배지라고 유일하게 간판이 붙어 있어요.
어, 음. 아, 간판이 붙어 있어서.
근데 책을 뒤지다 보면 뭐 수원도, 수원이라 하는 설도 있어요.
네.
왜냐면 옛날에 뭐 진흥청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설도 있더라고.
네. 오케이. 예, 예.
그래서 제가 봐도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밀양 기술센터도 가서 막 찾아보니까 자료가 없었어요. 근데 요 자료가 어디 있었냐면 어느 농협에, 밀양 어느 농협에 요 자료가 딱 남아 있었어요.
음. 농협에, 아,
그래서 제가 우리가 이제 딸기라 하면 옛날부터 산딸기, 송아지 딸기, 우리도 뭐 재래종이 있었잖아요.
네네네네네. 음, 음.
근데 지금 우리가 먹는 형태의 딸기는 아마 이제 요 기록에 보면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성함까지 이렇게 기록이 돼 있더라고.
네.
요 부분 이제 가져와가지고,
네. 아, 일본에서 그러면 처음 들어온 거네요?
그렇지.
실제로 그런가요?
일, 그렇죠. 일본에서 이제 가져왔는데, 경상남도가 일본하고 가깝다 보니까, 뭐 지금, 지금 경남이 전국 재배 면적의 뭐 삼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 네, 삼십사 퍼센트 돼가지고.
요, 요 보면 이제 지금, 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주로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 이제 경남, 경남이고, 어, 단일 지역은 이쪽이 많고.
경남이고, 논산, 논산이 이제 단일 지역으로는 최고 많아요.
근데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소비자들이 보면 양평 딸기를 또 굉장히 많이 알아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알려지는 그걸 체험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양평, 그렇지. 체험이지. 이제 수도권에 있으면서 양평이 이제 체험을, 지금은 딸기가 엄청 인기가 있다 보니까 전국에 딸기, 제주도부터 저 강원도까지 딸기 안 한 동네가 한 동네도 없어요.
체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수도권에 있으면서 하니까, 예, 전국에 다 하죠. 네.
이제 옛날에는 요 경상남도, 그리고 충청남도 요 부분에서 하다가 지금은 뭐 전라도 쪽, 강원도 쪽, 경기도 쪽도 지금 딸기가 전국 과일이 돼가지고 농업의 품목 중에서 십 년 만에 이렇게 또 두 배로 성장한 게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이쪽 위주죠, 뭐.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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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창에 주산지면 논산이 제일 많고, 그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보면 가장 많이 우리 농업계에서 보면 딸기 시험장이 있어서 그런지 논산을 그리고 예, 가까이 있고 그래서
재배, 국내 십 대 주산지를 보면 논산, 진주, 밀양 삼 대 주산지. 그렇죠. 또 이것도 수도권에 가까이 있고, 여기 이제 딸기 특구 지역이 또 두 군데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논, 논산하고 한 군데는 어디, 어디, 뭐야?
네, 딸기 특구 어디예요? <laughs> 참, 어, 그 참, 면적 얼마 안 되는데, 음, 네,
그 그렇죠. 이제 전국의 십 대 주산지 아홉 번째인데, 전국의 십 대 주산지 중에서 경남이 여섯 군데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청 지역에 이제 공무원들이 좀 애를 쓴 거지.
음, 네, 있어가지고 특구를 만들고,
저는 또 이제 개인적으로 거창이 있어야 될 이유 중에 개인적으로 명인이 있고 박물관, 박물관이 있고 <laughs> 그래서 지역이 된다.
예. 아, 명인, <laughs> 명인이고. 예, 맞아.
개인적으로 큽니다.
예.
<laughs>
가장 서운한 곳은 산청일 수도 있고, 산청하면 딸기는 많이 이렇게 했었는데, 예, 예, 음,
이제 그렇죠. 산청도 제가 봐서는 그 산청 딸기가 이제 수경재배를 제일 먼저 한 지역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 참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예, 오케이.
수경재배. 예, 예. 다 자기 군이 다들 이제 이 정도 되면 자기 군들이 최고라 하는, 두 번째 가락하면 이제 서운, 서운하다 하지.
그렇죠. 이 정도 되면 십, 십 대 서운하다 정도로 되니까, 네, 가볼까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세계 재배 현황을 보면, 요것도 이제 에프에이오, 이제 요 기구에서 했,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어, 생산 규모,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제 생산량이 육이, 면적은 십이거든요, 면적.
세계의 집, 아, 딸기. 음, 네. 인지, 예, 공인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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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면적은 적은데, 이제 좀 생산을 많이 하는 걸로 봐서는 좀 농사를 잘 짓는 동네라 보면 되고,
음, 음, 음. 스- 스페인이 많네요. 처음 알았네요. 이게 스페인의 딸기 이렇게 많이 이렇게 게.
이제 내, 내가 봐서는 지금 중국하고 러시아가 빠졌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기구에서 좀 농업의 후진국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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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기분 나쁘려면 모르지만 이 나라들이 기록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이 당연히 제일 많겠지.
어, 어, 어.
근데 이제 러시아도 좀 있거든요.
근데 그, 뭐 미국도 그러고 보면은, 어, 많네요.
미국도 엄청나게 많지. 노지, 노지 딸기잖아요. 저런 데는.
음,
이게, 아, 여기, 여기 유럽의 딸기 이제 나라들이 많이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유럽이나 미국이나 남미도, 남미가 아니고, 여기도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도 하는데 맛이 없어요.
음, 음. 아, 맛이 없어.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딸기가 맛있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확실해요.
아, 우리나라 제일 맛있.
일본급보다 우리가 더 맛있다고, 뭐, 일본이 지금 상당히, 아, 일본 컬링 선수들이 와갖고 그때 평창 올림픽 때, 아, 한국 딸기 맛있다고 했는데, 일본의 농림부 장관이 와갖고 항의를 했지요.
음. 아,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서량 그거 우리나라 품종이라 항의를 한 거예요.
아,
엄마 아빠가 일본 품종이라.
아, 아.
그래가지고 좀 일본 사람들 억울해나지. 엄마 아빠가 일본인데 우리나라에서 태어났다고. <laughs> 우리나라 거랑 여기잖아요.
음, 그렇죠.
서량.
예.
이게 우리나라 지금 팔십이 퍼센트거든요. 팔십삼 퍼센트 정도.
팔십이. 참 서량 대단한 거예요. 그러고 보면, 예.
대단하죠. 이게 한 품목이 일조가 넘으니까.
그렇죠. 음,
딸기가 아니고 이게 일조가 넘으니까 사과가 구천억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귤도 일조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게 우리나라 가장 많이 하는 건 서양하고 매양.
대단하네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한 거잖아요.
예, 요, 요까지 다 우리나라 거고, 요거 두 개가 이제 장이 육보를 교배해가지고, 이제,
단, 어, 두 개 장애하고 육 번. 예.
김태일 박사가
지금 이제 서양이 거의, 거의 대부분이죠.
대부분이죠.
예.
지금 나머지 오 퍼센트 되는 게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요거 말고.
예, 음, 음, 음,
근데 이 한, 이 한 품목이 팔십 퍼센트, 전 세계에서 한 품목이 자기 나라에서 오십 퍼센트 넘는 나라가 없어요.
음, 음.
한 품목이 이렇게, 그러고 이제 이건 딸기 병충해.
아, 딸기에 대한 어, 병충해들 해놓은 거고.
예. 좀 잠깐만, 이게
음.
더울 때 내가 여기서 딱 낮잠 자는 공간이 시원하거든.
네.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집에 봉농을 하면 소비자들이든 이제 교육생들이든 딸기에만 관심이 있어요, 이렇게.
아, 음,
그럼 이 딸기 한 알이 생기기까지 이파리하고 뿌리의 역할들을 안, 관심이 없어요.
네. 네.
사람도 마찬가지로. 우리 박사님도 얼마나 잘났어요. 근데 내가 잘나서 잘난 게고 조상이 있어서, 그래서 내가 우리 시조 할아버지부터 전부 다 이렇게 해놓고 교육생들한테 가르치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른들이 더 좋아해요.
그렇죠. 조상이 있는 거지. 네. 아, 네. 네. <laughs> 어,
항상 이제 내가 자기 성에 대해서 묻고 막 이런 묻고 내 본관이 어디냐고.
음, 음, 음,
우리 자식들한테도 내가 시조에서부터 계속 이런 말 하는 게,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와도 조상이나 부모에 대한 그걸 모르면, 공경할 줄 모르면 내가 더 뼈딱하거든.
네. 음, 음,
내, 내 자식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다른 분들한테도 내가 딸기만 보지 말고 딸기가 있기까지 이파리하고 뿌리가 고생한 걸 알아라.
그렇죠.
그런 말 하겠어. 이걸 내가 이렇게 해놨어요.
아, 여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어, 삼사만 중심 해가지고, 네.
박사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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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족보가 우리나라 족보 일 호예요.
네. 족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저 대전에 가면 족보 뿌리공원 있거든.
음, 네.
거기에 가면 문화유가 족보가 우리나라 일 호. 그래, 내가 타는 게 아니고, 그 족보 공원에서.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기본에 나오게 되고, 이렇게 나오고, 어, 음, 삼사대.
예, 삼십사 대가 되겠지.
음, 음, 음.
야, 사진은 할아버지까지 없으니까.
봉농원은 그 자체는, 어, 아, 구십팔, 팔십팔 년도 팔십팔 올림픽 때, 네, 음,
아, 팔십팔 년도 제가 이제, 예, 이월 달에 거창 농고 졸업하고, 스무 살에 우리 졸업을 하면, 그때부터 뭐, 사실, 군대도 안 가고 내가 농사만 지었으니까, 삼십일 년 차 농사꾼인데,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농사를 지었어요.
음, 음, 농사 지어가지고, 삼십일 년 차. 네, 네, 네.
내, 내 가축이 있었어요.
음,
토끼, 닭, 염소부터 내가 농사 짓기 위해서 그때는 축사를 다녔었거든.
음, 음.
축사를 하려고 갔다가, 그래 이제, 그래서 이때 이제 아버지가 사과를 하고 있었는데, 구십이 년도 나 스물둘에 아버지 오십둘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과를 하다가 그 집, 집안이 이제 사과였고, 예, 거창사가 있었고,
그리고 이때 이제 사과나무 늙어서 다시 사과나무를 심으면 오 년 정도 걸려 흑자가 돌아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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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과감하게 그때 여자가 좋아하고 애기들이 좋아하는 게 뭔고를 판단해서 내가 그때 자두랑 딸기를 선택했었어요.
음, 음, 네, 그렇죠, 하다 보면,
자두는 하트 모양이라서 이 자두를 먹으면 사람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자, 좀 스토리텔링 하려고.
음, 음, <laughs> 그때부터, 음, 네,
근데 자두는 이제 대만에 실패를 했고, 그래서 이제 잘 되는 쪽으로 그때 이제 사과밭 밀고 두동, 요때 내가 두동 시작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천구 년도에 최초로
그 창에서 이천팔 년도인가 그 창에서 이제 처음으로 내가 올렸지.
거창에서 최초로 했고, 네, 음,
그리고 십 년도에 잼공장하고, 뭐, 십오 년도에 이제 테마파크 요거 이제 준공을 했지, 십오 년도에.
음, 테마파크를 준공하고, 네,
보면 저는 우리 집 보면 항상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젊은 사람들이.
봉투에 딸기 교실 처음에 하도 배우러 오니까 이제 무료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상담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일주일에 한 날을 정하는 거예요.
네. 하루에 한 달 정해가지고.
전오면 원료를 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아까 더블유피엘 현장 교수를 정부에서 이제 교수 자격증을 줬지.
그러니까, 예, 예, 예. 저는 그 보면서 참 이게 너무 의미 있었어요. 그 딸기 교실, 그 먼저 딸기를 배웠던 분들이 그걸 가지고 그냥 집 오라 그래서 그, 그것도 무료로 <laughs> 같이 교육도
네네. 네. 그때 그 자료를 내가 못 와갖고 좋은 자료만 빼가지고 이제 봉투리 딸기 교실을 한 책도 내가 만들어서 사실 그 책을 만들고 가르치다가 책을 이렇게 쭉 비교를 해보면 <laughs> 좋은 책은 내가 볼게 진흥청에서 나온 딸기 책이 최고 좋더라고.
책을 만들어서, 예. 어, 어, 어.
그래서 많은 박사들이 이제 그 해놓은 게 내가 한 것보다 나아서 지금은 이제 진흥청에서 나온 딸기 책으로 교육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농장은 이제 또 딸기 축제를 또 매년 사월 달에 늘 하고, 그날 그거 사회 환원하기로 하고,
음. 그렇죠. 오케이. 음. 축제를 매년 하고 있고, 어. 사연에 뭐, 그날 행사한 것들을 그리고 이제 하기로 하고, 네.
그거 사회 환원하기로 하고, 그리고 이제 방송 출연, 그리고 요런, 요런 좀 내 약간 자랑이 되는데, 대한민국 딸기 명인 해가지고, 이천팔 년도에 이제 제가 북한의 딸기를 처음으로 아마 딸기를 남한에서 북한에 보급한 사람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 또 신지식인 마이스터 명인은 우리나라 농림문화진흥청에서 이제 최고 뽑올린 농민들 그러던데, 요 세 개를 그랜드슬램이라고 하는데 제가 우리나라 일 호예요.
네. 음. 북한에 가서, 네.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요거 세 개 제일 먼저 됐어요.
예, 예, 예. 네.
그랜드슬램 일 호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딸기 하는 거가 참 많은데, 그것도 여러 지역들, 많은 지역도 많은데, 참 그 변화라는 게 어떻게 시켜왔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그것도 이제 국민적으로 인정한 거니까요.
네. 그렇지.
그, 그런 부분을
막 받을 때는 좋았는데 지금은 어깨가, 어깨가 무겁고 남들이 보는 시선들이 있어서, 음, 그렇지.
어깨가 더 무겁죠. 예. 공인이 된 거죠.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렇습니다.
예. 함부로 말하면 되고. 예.
요쪽에 보면 이제 제가 딸기를 배우려고 이제 유럽을 네덜란드를 이제 네, 네 번 정도 갔다 왔는데, 진짜 대만, 중국, 일본, 일본 같은 경우는 아침 비행기로 갔다가 밤 비행기로 왔어요.
예, 이제 딸기를, 음, 네덜란드, 예, 음, 네, 네,
그래서 한 다섯 농가는 내가 둘러보고 혼자서 이제 맛도 비교해보고 일본 백화점에 가서 어떻게 담아서 파는가 그런 거 다 보고 와가지고 이제 계속 접목을 하는데, 아무리 내가 일본을 댕겨봐도 딸기는 우리나라가 이겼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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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봐서.
음, 음. 이건 이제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예, 저 이제 제가 농사할 때, 예, 예, 돈이 없어서 이제 돈이 많으면 좋은 땅을 얻을 수 있잖아요.
아, 여기, 돌밖에 없던 것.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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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죠? 예,
뭐 돈이 많으면 목 좋은 가게를 얻으면 장사 기본 되잖아요.
네네. 네.
근데 돈이 없다 보니까 이제 요런 땅에 아무도 손 안 대는 땅 <laughs> 해가지고 제가 이제 직접 또 중고 파이프를 사가지고 인부도 돈, 돈이 없어서 못 하니까 애기들한테 밤에 오라시 불빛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 막 이렇게 너무 농사가 안 되네.
아무도 없는 곳을 돈을 골라내고, 예.
또 땅이 안 되니까.
그렇죠. 땅이 원래 땅이 이랬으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 여기 이제 거창군을 몇 년 전부터 계속 찾아가고 제발 고설재배 나도 한번 해보자.
예. 예, 고설 재배하고. 음, 음,
진주하고 산청을 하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냐. 결국 제가 이제 처음으로 한번 해갖고 성공해가지고 지금 거창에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고설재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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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청와대에다 청와대 납품하고 미군 부대까지.
음, 음. 자, 어, 외부에서 많이 오셨던 분들, 어, 어, 나는,
네, 여기 한가운데 우리 한가운데 정중앙에 우리 윤선 박사님 요.
어, 너무, <laughs> 어, 영광입니다. 아, 영광이에요. 솔직히 이 많은 분들이 계시면서 이 많은 분들하고 같이 소통하시면서 만들어 왔는데, 어, 제가 그 자리에 함께 했다는 게 저도 농, 농업에서 그래도 한 자리가 있었구나.
야, 이, 이때가 한 칠, 팔 년, 적어도 칠, 팔 년 전이겠네요.
그래서 어. 네, 십 년 전에 그때 와가지고 또 참.
이제 제가 대통령한테도 불리하고 총리한테도 불리하고 뭐 장관님들하고 대화를 하고, 그냥 박사님이 우리 농장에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음,
사실 영향을 그런 교육들이 작은 울림들이 팍 변화는 못해도 작은 그런 울림들이 우리가 막 육 차 산업을 하고 그런 계기가 되고 된 거지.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안 그러면 삽질만 꿍꿍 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교육을 통해서.
<laughs> 네. 이렇게 이제 봉투 딸기 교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셨던 분들, 음, 음.
예. 지금 이제 팔 기째 원래 하고 있는데, 요, 요 이제 오 기까지 있는데, 나 요 그림 설명할 때 제일 기분 좋은 거예요. 내 이 제자들이야.
네, 제자들이랑,
내가 제가 한 백 명이 있는데, 백 명 중에서 나보다 농사 못 짓는 아들은 이제 손가락에 꼽혀요. 나보다 다 농사를 잘 짓는 거라.
어, 어,
아마 대한민국에서 평당 일 위도 여기 있을 거예요.
음, 음,
진짜 젊은 애들이, 요건 좀 이제 연세 드시면 나만큼 농사 지은 경력이 되는 분들인데도 매출 천만 원 내다가 삼천만 원까지 올렸으니까, 내 교육을 통해 가지고.
어, 어, 음, 음,
과학이 돈이고 기술이 돈이라 하면 이분들 알은 거예요.
네,
일만 꿀꿀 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대로 정확하게 내 시킨대로 해가지고 그 다 죽은 땅에서 미생물로 땅을 살려가지고 이제 매출이 탁 일어나니까 내가 제일 기분 좋은 게 이렇게 가르친 사람들이 농사 잘 지가지고 소고기를 한 뭉치 탁 사오는 거예요.
음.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저도 그래요.
최고.
제자분들이 참 되는 게 최, 최고 기분이 좋죠. 어, 그렇게 이렇게 또 설명하시고 하는 것도 보면, 우리나라 마이스터?
네, 딸기 많이 썼다, 이제.
어, 아, 오케이. 이거 이제 한번 보면 되고.
우리 때는 사 년제였었는데 지금은 이 년으로 바뀌었어요.
이 년제 해가지고, 어, 음, 음,
그래서 진짜 이것도 사 년 동안 딸기 그 바쁠 때도 공부하러 갔으니까 가족들은 나를 얼마나 째리받겠어요.
음,
육 차 산업.
음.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육 차 산업, 우리가 알고 있는 육 차 산업이 요거잖아요.
네,
그래, 요, 요 비춰보면 내가 이제 관광도 였고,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랬잖아요.
어, 네,
하루 머물고 가는 이제 장소를 만들려고 내가 이제 하루 머물러야, 왔다가 체험하고 가는 거 머물러야 우리가 말하는 요새 유행하는 치유농업도 되고, 그래서 제가 글핑을 이제 생각하고 했던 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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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들어있는 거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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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물러야 돈이 되지. 잠깐 스쳐가면 그 지역에 뭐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내가 딸기 가지고 아주 비용 좀 부족해갖고 거기까지 해놨는데, 그러려고.
음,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양에 대한 거, 딸기 산업에 대한 거, 네,
여기 전반적으로 딸기 산업에 대해서, 예. 잠깐 설명하면 십오 년 전에는 육천억 됐었는데 십 년 후에 일조 삼천억이잖아요.
네,
배가 올랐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거의 일조 오천억이거든. 이래 십 년 만에 두 배로 뛰는 작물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농업 생산액 중에 칠 위예요.
칠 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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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위가 양돌이고 이 위가 쌀, 삼 위가 한우. 과채류 중에서는 우리 딸기가, 예.
축산 빼면은 뭐 같이 그래서. 그 마지막으로 저기 미래에 대한 것만 이제 마무리를 하면 어때요? 미래 어떤 식으로 할 것 같아요?
아, 내가 미래, 미래관을 해놓은 거는, 이거는 우리 농민이 어찌 할 수 없는 거라 보는데, 그 관에서 이제 농업을, 딸기든 농업이든 살리려고 하면 지금은 정부는 이래 보는 거예요.
미래 딸기는
농업을 살리는 거는 지원해주면 산다고 보는 거야. 하우스 지주고. 그게 아니고 지금 정부가 지금 해야 될 건 수급 조절해가지고 우리한테 정확한 정보를 줘야 우리가 원래처럼 양파나 마늘 같은 이렇게 폭락 현상이 아니라지.
네,
수급 조절 안 하고 오로지 생산 기술만 계속 교육을 하다 보니까 지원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제가 봐서 그래서 제가 이제 딸기만 놓고 미래관을 봤을 때 우량 좋은 모종 병 안 걸리고 맛있는 딸기 생산해내고 또 수출 시장 이거 특히 중요하지.
네, 음, 어,
딸기가 우리나라 농산물 중에서 진짜 몇 가지 안 되는 국제시장에 나갔을 때 유일하게 경쟁력이 있어요.
음, 음,
다른 거는 막 지원해줘야 되지만 딸기는 자체적으로 우리가 들고 나가도 지금 관광객이 와서 우리나라 딸기 막 양손에 비행기 타러 갔을 때 보면 알듯이 우리나라 딸기가 세계에서 당연히 맛이 최고 좋고 지금 수출 시장 이걸 정부에서 저는 어느 정도 우리한테 하우스 지주는 비용 이런 거 우리 농민 주지 말고 그런 비용을 가지고 우리 수출하는 업자들 농신보도 이런 데 보증 서가지고 많이 들고 나가게끔 해야 또 국내 시장도 안정되는데 지금 우리 정부에서도 농민이 어렵다 하면 하우스 지주고 돈을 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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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농사 더 많이 지라고.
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다 둘러봤는데요.
음.
이걸 둘러보고, 그러니까 이 테마파크라든가 방- 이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그전하고 이후하고, 어, 내가 이렇게 만들길 잘했다.
네.
어, 그러니까 공간이라는 부분이 참 이렇게 이걸 다른 걸 쓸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걸 만들어 어떤 점이 좋은 것 같다. 그 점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음. 제가 이제 이 딸기 박물관 좀 누추하지만은 박물관을 지놓고 나니까 손님들이 저희 집에 많이 오죠.
어우,
높은 사람들도 많이 했을 때 이렇게 딸기 산업에 대해서 그전에 내가 말로 했었는데 그냥 이래 싹 둘러보고 나서 이 딸기에 대해서 알고 간다 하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많은 체험객들 우리 집 오는 이제 견학생들도 아, 딸기가 역사가 이랬고 지금 어떻게 변화의 흐름을 볼 수 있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변화가 너무 면적도 늘고 어느 순간 과잉 생산이 온다 하는 것도 요 그래프에서 보고 알 수 있듯이 여러 사람한테 정보도 주고 나도 그냥 한번 둘러보세요 하는 걸로만 해도 내가 뭘 상대한테 지식을 주다 하는 그런 느낌도 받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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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여기 와가지고 개인이 딸기 테마파크 박물관, 음, 어떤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어디 테마파크 멀리 멋, 멋진 거 정부의 지원 몇십억 받아가지고 해놨던 공간을 보면서 여기를 보면, 아, 여기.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서 보면서 딸기에 그동안 해왔던 사진, 봉농원의 역사들, 그 다음에 내 삶, 내 가족에 있던 역사들, 그리고 그때 만났던 사람들, 그리고 딸기에 대한 것들, 정보를 하나씩 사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내가 그동안에 현장에 해왔던 과정들을 그냥 보여주는, 그리고 그 사람과 대화하는 어떤 장소, 커뮤니케이션 장소로서 너무 멋진 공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봉농원 테마파크 너무 반갑고요. 어, 이 공간들이 이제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딸기를 알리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